하박국, 선지자 하박국의 예언을 기록한 책. 기록자. 하박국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다. 하박국이란 이름의 뜻은 껴안다라는 뜻이다. 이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환영과 사랑받는 존재라는 뜻 혹은 다른 이를 사랑으로 격려한다는 뜻을 가진다. 실제로 그의 사역은 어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격려와 도움이 필요했고 또한 민족적인 위기 상황에 놓여 다른 이의 격려가 절실히 필요하기도 했다. 그는 레위지파에 속한 사람으로서 성전 제사를 주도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는 그 주변의 무성한 불의를 간과할 수 없을 만큼 정의에 대한 관심이 고취된 자이다. 연대와 배경. 하박국서 저작 연대를 알 수 있는 언급으로는 보라, 내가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1장 6절 부분뿐이다. 신바벨론 내지는 갈대아 제국은 BC 625에서 605년에 나보폴라살의 통치 때에 그 융성하는 세력을 갖게 되었고 특히 그 아들 느부갓네살 BC 605에서 562년의 통치 때에는 BC 605년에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 군대를 격퇴시키는 등 세력을 널리 확장했고 세계 권력의 핵으로서 바벨론을 다시 창건하기에 이르렀다. 내용. 이 책의 시작 부분과 마지막 부분은 크게 대조된다. 첫 번째 네 절에서 하박국은 주위의 환경에 의해서 압도된다. 그는 그의 백성들에게서 보이는 부정과 폭력을 보고 낙심했고 하나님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무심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 책의 마지막 세 구절은 전혀 다른 장면을 보여준다. 선지자는 더 이상 환경에 대해 염려하지 않는다. 세속적인 사고에 지배받기보다 하박국은 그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기로 결심하였다. 개인적인 적용. 하박국은 주의 불의한 자들이 득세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질문한다. 그의 질문은 불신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무신론자에게 있어서 왜라는 것은 영적인 의미를 상실한 질문이지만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왜라는 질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2장 4절을 인용하여 그의 복음의 중심 사상으로 삼았다. 오직 의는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올바른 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있다. 하박국은 시대를 초월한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진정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신실하게 남아있기를 요청한다. 3장 18절은 우리에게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써 오히려 문제를 극복하고 그 가운데 기뻐할 수 있음을 가르쳐준다. 하박국은 문제를 회피하거나 과소평가한 것이 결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러한 고난의 한가운데에 충분하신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이다.
계시된 그리스도. 3장 13절에 사용된 단어들의 히브리어 어원은 우리 주님의 두 가지의 이름을 반영한다. 구원을 의미하는 예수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의미하는 그리스도이다. 여기에 문맥은 원수로부터 구원을 가져오는 다윗 왕조의 왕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 가운데로 오셨고 그리스도 우리 주의 이름으로 다윗의 도시에서 나셨다. 성령의 행하심. 하박국서에서 성령의 직접적인 언급을 찾아볼 수 없다. 다만 선지자의 사역 안에서 몇 가지 암시를 발견할 수 있다. 대적의 침략으로 인한 황폐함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은 내적인 기쁨을 이야기한다. 이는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희락이다. 또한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하박국의 가장 유명한 구절과 믿음을 통한 약속된 성령을 받음을 연결하고 있다. 의인은 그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즉 성령의 역동적인 삶에 들어감까지 포함하여 믿음으로 살아간다.